안녕하세요. 창문 너머 세상 이야기 정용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하나님사랑, 이웃사랑, 사랑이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모든 핵심적인 것, 내용을 한마디로 꼽으라 그러면 그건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잘 사랑할 수 있을까? 오늘은 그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깨달은 것은 사랑이라는 것은 얼마나 사랑하느냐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사랑은 얼마나가 아니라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어떻게가 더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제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스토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스토커, 스토킹, 스토커. 스토커의 사랑은 사랑일까요? 사랑이 아닐까요? 답은 아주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스토커의 사랑은 진짜 사랑 아니죠. 아무리 그 스토커가 깊이, 아주 깊이, 얼마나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라고 스토킹하는 대상을 향해서 아무리 그렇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사랑이 아니죠. 왜 그러냐 하면 스토커의 사랑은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에요. 그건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지 스토킹을 당하는 대상, 그 상대방 중심, 타인 중심, 그 대상자 중심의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 젊은 커플들이 정말 이혼율이 점점, 점점 급증하고 있습니다. 왜 젊은 커플들의 결혼이 이렇게 비극적인 결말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가? 젊은 커플들이 결혼할 때 뭘 꿈꾸냐 하면 정말 뜨거운 사랑, 불같은 사랑을 꿈꾸면서 결혼 생활에 들어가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얼마 지나지 않아 산산이 깨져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커플들이 결혼할 때 꿈꾸는 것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결혼, 사랑은 자기중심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중심적인 사랑. 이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나는 정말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거야. 이 사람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야. 철저히 자기중심적인 사랑에서부터 시작한 사랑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국 뭡니까? 비참한 최후와 결말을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상대방은 하나님이 아닌데 상대가 어떻게 나를 그렇게 영원히 사랑해주는, 나의 모든 것들을 채워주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결혼 생활에 들어가게 된다면 그것은 끔찍한 결말을 가지고 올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젊은 커플들이 결혼할 때 자기중심적인 사랑에서 조금 벗어나서 그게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은 내 중심이 아니라 상대방 중심적인 것이지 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실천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그 결혼 생활은 어떻게 될까요? 살아나게 될 것임에 확실합니다. 그 결혼 생활은 살아나게 되고 열매 맺고 꽃 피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죠? 이렇듯 진정한 사랑은요, 자기중심성에서부터 벗어나서 상대방 중심으로 바뀌는 것이에요. 스토커의 사랑은 사랑이 아니죠. 자기중심적인 사랑인데 그것은 내 방식대로 상대방을 사랑하는 거예요. 난 내 방식대로 난 널 사랑하겠어. 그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없는 거죠. 그런데 자기중심적인 태도, 그래서 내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을 기쁘게 하려고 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이라는 것은 진정한 사랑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인간관계뿐만 그럴까요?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예, 그거 중요한데 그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죠? 어떻게? 이게 자기중심적인가 아니면 하나님 중심적인가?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중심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중심적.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내 방식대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누가 말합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말해요. 이사야 선지자가 1장부터 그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요? 이사야서를 보면 너희가 내게 가져오는 제물을 나는 역겹고 나는 견디기가 힘들다. 좀 그거 안 가져오면 안 되겠니? 너희가 하는 예배가 나는 너무 힘들다. 그게 내가 너희의 예배는 내가 지기에 너무 무거운 짐이 된다. 내 마음에 너무 부담스럽거든. 나 그거 좀 안 가져오면 안 될까? 나 너희 예배 그렇게 안 드리면 안 될까? 라고 계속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의 방식이 너무 부담스럽고 그게 역겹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아주 단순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의와 인과 신이거든. 뭐예요? 평상시의 삶 속에서 거룩한 삶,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않고 그들을 돌보고 고아와 과부를 억제하지 않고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그들을 도와주고 삶 속에서 선을 행하고 일상의 삶 속에서 거룩함과 진실함과 그렇죠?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그냥 내 맘대로 살면서 어떻게 돼요? 예배하러 올 때 그냥 제물만 근사한 거, 비싼 거, 좋은 거, 고급진 거 가지고 오니까 하나님이 그거 싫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무엇과 같냐면 밖에서 바람을 피고 있어. 이 남편이 막 밖에서 실컷 바람 피고 집에 들어올 때 명품백을 사가지고 들어오는 거. 선물 공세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볼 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 너희 재물이 너희가 선물 공세하는 이 명품백, 이 샤넬백 이거 역겹다고 하셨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라고 할 때 얼마나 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어떻게입니다. 자기중심적이냐 아니면 하나님 중심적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냐. 내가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내가 알고 이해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그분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분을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인가, 아니면 자기 만족으로, 자기를 위해서 내 방식대로 일방적으로 그냥 내가 행하고 있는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역시 누구 중심이냐, 하나님 중심이냐, 자기 중심이냐 중요하듯 인간관계도 자기 중심이냐 아니면 상대방 중심이냐. 그럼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사랑은 시작이 됩니다. 그 목사님이 교인들을 사랑한다. 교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가 교인들뿐만 아니라 non-Christian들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겠죠. 일터에서 non-Christian들을 만날 때 그들을 사랑하는 방식도 뭐가 돼야 되죠? 그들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으로부터 사랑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존중하고 그들을 배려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될 것이에요. 제가 캐나다에서 한 번은 이제 공장에서, 뭐 여러 공장에서 제가 전전하면서 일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번은 이제 한국인들이 뭐 삼성 부속품 만드는 뭐 그런 회사였던 것 같아요. 그 만드는 건 아니고 뭐 이제 그것들을 물류 공장 같은 데였는데 그 공장에서 일할 때 한 번은 이제 중간마다 꼭 휴게 시간이 있습니다. 1시간 일하고 10분씩 휴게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근데 이제 휴게 시간이 이제 찾아왔어요. 휴게 시간이 찾아와서 이제 점심시간 언저리가 됐는데 이제 휴게 시간이에요. 휴게 시간이 됐는데 갑자기 그 회사 그 공장의 매니저가 이제 아직 결혼을 안 한 이제 형제님이 계셨어요. 그 형제님이 젊은 집사님이었나 그런 것 같아요. 그분이 갑자기 이제 일하는 직원들을 다 호출을 해서 한 자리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자리에서 커피 마시면서 좀 쉬고 있는데 다 같이 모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문도 모르고 모였어요. 한 장소에 모였는데 뭐 직원 휴게실 같은 데였나? 뭐 거기를 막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모이라 그래서 거기에 모였는데 갑자기 누가 오셨냐면 이제 그 집사님이 그 집사님이 다니는 교회, 큰 교회였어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일터 심방을 오신 거예요. 심방을 오셔가지고 다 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얼떨결에 그 자리에 앉아서 이제 모였지요. 모였더니 이제 심방 예배를 시작을 했어요. 심방 예배에 얼떨결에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배잖아요. 제가 목사잖아. 예배고 목사인데 제가 막 즐겁고 기뻐해야 될 텐데 제가 마음이 되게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내가 미쳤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배인데 뭐가 이렇게 개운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러나 생각을 해봤더니 나는 내 휴게 시간이 있는 거야. 지금 내 휴게 시간에 한 번도 미리 언지를 준 적도 없고 미리 광고를 한 적도 없어요. 갑작스럽게 날 불러서 이 자리에 모이라 그래서 모였어. 그런데 나한테 excuse, 허락을 받은 적도 없어요. 내 동의를 구한 적이 없어. 당신 이 시간에 좀 와주시겠습니까? 와주셔서 좀 예배 드리는데 좀 참석해 주세요. 라고 허락을 나에게 구한 적이 없어. 그냥 일방적으로 와서 앉으라 그래서 그냥 앉은 거야. 왜? 나는 그냥 워커, 일하는 근로자이고 저쪽은 위에 매니저니까 높은 분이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와서 한 거야. 와서 하는데 마음이 개운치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오버랩 되기 시작했어요. 뭐냐면 나 옛날에 내가 목회할 때 부목사 사역할 때 내가 저렇게 했는데 내 교구에 속한 그 분들 일터에 가서 내가 이렇게 일터에서 막 사역하고 내가 설교를 했는데 이제 입장이 바뀐 거죠. 그때는 내가 목사로 갔지만 지금은 내가 앉아서 예배에 참석한 워커, 일꾼의 한 사람으로 앉아서 그 자리에 예배를 참석하는데 이게 입장 바꿔 생각해봐. <laughs> 뭐 이런 거. 그게 이제 그런 건가요? 그 미러링이라고 하나? 내가 이제 입장이 바뀌어 보니까 이게 느낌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첫 번째 드는 생각이 나 이거 허락해 준 적 없는데, 내 동의를 구한 적이 저 사람이 없는데 왜 일방적으로 나한테 이런 걸 요구하고 내 이 귀한 휴게 시간, 내 일꾼의 이제 직원의 그렇죠? 휴게 시간은 마땅한 권리인데 이 권리를 왜 함부로 이렇게 침해해가지고 이렇게 하지? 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아, 그렇구나. 나도 과거에 저랬구나. 그런데 자칫하면 이렇게 일방적인 태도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도 일방적으로 하는 일은 역효과가 날 수도 있겠구나. 이거 non-Christian들이라면 충분히 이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무례하고 왜 이렇게 일방적이야? 라고 하면서 기분이 상할 수도 있는 문제겠구나 라고 생전 처음으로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자기중심, 중심이 중요해요. 자기중심적인가 아니면 대상중심적인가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얼마나 보다 어떻게가 중요해요. 우리가 자식을 키울 때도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그러면서 여러분 아동학대에 준하는 수준으로 아이를 대해요. 여러분 무슨 대치동맘 뭐 이런 거 제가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 인터넷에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을 봤는데 우리 아이가 밤 12시에 들어와서 1시까지 공부하고 새벽 4시에, 그것도 뭐예요? 뭐 6살짜리 아이가 대치동맘 그래가지고 올라온 거예요. 6살짜리 아이가 1시에 해가지고 6시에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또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너무나 사랑스럽다. 뭐 이런 글이 올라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논쟁이 오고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참 안타깝다. 사랑은 얼마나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것인가. 대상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여러분, 그거는 그 정도 되면 학대지요. 아동학대죠. 아동학대. 캐나다 같으면 여러분 그거 신고하면 잡혀가는 수준입니다. 그 정도는 신고 바로 들어가면 바로 그냥 네, 이렇게 떼어놓습니다. 예, 뭐 부모 당신은 자격이 없기 때문에 떼어놓든가 아니면은 뭐 큰 사단이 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아동학대에 준하는 일들을 버젓이 하고 있다. 무엇의 이름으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요. 사랑할 때, 우리가 사랑할 때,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평생의 의무잖아요. 우리의 짐입니다. 뭐죠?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도 결국 방법론이에요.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 줄 알아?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하는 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 더 집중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지? 저 사람의 입장은 어떤 거지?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이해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기 시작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 또 교회에서 또 같은 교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또 하나님을 올바르게 더욱더 온전하게 사랑하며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축복합니다.